핵융합 에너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태양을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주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태양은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소는 주기율표에서 가장 첫 번째로 등장할 만큼 가장 가볍고 간단한 구조의 원소입니다. 수소는 전기적으로 중성입니다. 그래서 수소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수소 원자들은 서로를 당겨 모이게 되겠죠. 이렇게 계속 중력으로 인해 많은 수소가 모이게 되면 중심에 있는 수소는 강한 압력을 받게 되겠죠. 출근길 지하철을 타보신 분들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태양의 경우 중심부의 압력은 지구 대기압의 십억 배 정도라고 합니다. 수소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뿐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수소끼리 옹기종기 사이좋게 모이는 것을 상상할 수도 있는데 딱히 그렇진 않습니다. 수소는 하나의 원자핵과 하나의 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자핵은 양전하를 띠고 있죠. 양전하를 띤 수소 원자핵은 서로 가까워지는 것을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 밀어내려고 하죠. 하지만 중력으로 인해 수소가 모이다 보면 원자핵끼리 밀어내려는 힘보다 중력에 의한 압력이 커져서 결국 합쳐지게 되면서 헬륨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핵융합이죠. 이렇게 합쳐지는 과정에서 엄청난 에너지가 나오고 태양 중심부의 온도는 천오백만 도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 에너지가 바로 핵융합 에너지죠.